예레미야 사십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구약성경 천백이십이 쪽에 있습니다. 천백이십이 쪽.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 어제 본문에서 계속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요하난을 비롯해서 그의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말했다고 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셔도 우리가 들으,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분의 말씀을 좀 들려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되게 순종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전 장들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그런 그들의 말들은 그저 말뿐이었고 정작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 그들은 순종하지 않으려고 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요하난과 그의 무리들에게 들려주셨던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유다 땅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로 데려가지 말아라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을 때, 하나님이 말씀을 들려주셨을 때 요하난이 보였던 반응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 그가 요하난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예레미야가 거짓말을 했다는 겁니다. 거짓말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거칠게 예레미야를 다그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백성들은 반드시 유다 땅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듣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집트행을, 애굽행을 강행합니다. 그래서 결국 예레미야를 포함한 유다 땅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들을 다 데리고서 이집트 땅의 초입에 해당하는 다바네스까지 데리고 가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바네스. 그래서 바로 그 순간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의 첫 시작점인, 이집트 땅이 딱 시작되는 그 지점이에요. 그 시작점인 다바네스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그 무리 중에 있었던 예레미야에게 임하더라 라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그때 또 이야기하셨냐면, 하나님께 불순종한 요하난 그리고 그의 일당들, 뭐 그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들과 내응한 이집트까지도 하나님께서 모두 멸하시겠다라는 경고의 말씀, 저주의 말씀도 오늘 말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더 끔찍하고 무서운 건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모든 것들을 다 허물어버리고 그리고 그들의 신전까지도 불사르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분노하셨는지 딱 드러나는 대목이죠. 하나님께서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묵상하던 중에, 말씀을 준비하던 중에 저의 이목을 끌었던 구절이 있, 있었어요. 그런 문구가 있었어요. 뭐냐면 팔 절 말씀이에요. 오늘 읽었던 말씀이지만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부분이 눈에 계속 들어왔습니다. 다바네스에, 다바네스에 이르러, 다바네스에서. 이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이 구절이 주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바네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던 이 순간, 그 순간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는 전혀 새로운 시각이 열렸던 순간이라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은요, 일 점 일 획도 그냥 써진 게 없어요. 아무 이유 없이 써진 게 없어요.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보다 보면 아, 왜 이 말씀이 여기서 이렇게 쓰였는가가 마음 깊이 묵상되기 시작해요. 아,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그걸 발견하게 됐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새로운 눈으로 하나님의 면모를 바라보는 그 순간이 이 구절이 적힌 바로 이 순간이라는 거예요. 다바네스에 이르는. 자, 계속해서 살펴보면 그들에게 하나님은요, 그들의 하나님이었어요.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선민사상이 심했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의 하나님, 나만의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그들은 자기도 모르게 어, 하나님을 자기들만큼의 크기로 축소해 왔다라는 거예요. 제한해 둔 거예요. 하나님을 내 생각 안에서 제한해 둔 거죠. 예를 들어서 특별히 공간적인 차원에 있어서 하나님은 그저 성전 안에만 계신 하나님, 이 예배당 안에서만 말씀하시는 하나님, 뭐 더 나아가서 예루살렘 안에만 거하시거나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지경 안에서만 거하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자, 그랬습니다. 다바네스에 이르기 전까지. 그런데 지금 그들이 선 이집트 땅 초입인 다바네스는요, 이 다바네스 어딘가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자기들이 생각했던, 본인들이 생각했던 그 경계 밖에 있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됐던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에는요, 그 다바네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던 예루살렘, 이스라엘 바뀐 이집트, 우리가 생각했던 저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팔 절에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예상 밖에 거기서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지자 예루, 예레미야에게 당신의 생생한 음성을 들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거기 다바네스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바로 그 순간은 어떤 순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들의 영적인 지평의, 지평이 넓어지는 순간이에요. 영적인 경계가 확장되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이 바로 오늘 팔 절의 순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성전에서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성전 안에 머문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예루살렘 안에서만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경 안에서만도 아닌 겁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어디서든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미디어 교회도 담당하고 있는데 수예배를 미디어로 드립니다. 예배를 드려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거리 때문에, 뭐 외국에 사시거나 여러 가지 사정들, 몸의 불편함 때문에, 아니면 교회에 받은 상처 때문에 돌아가시, 교회로 돌아가기 이전에 다시금 회복하기 위해서 그 미디어의 교회에 등록하셔서 하시는데요. 얼굴을 바라볼 수 없고 그 각자의 처소에 있지만 그 안에서의 눈물이 있고요. 그 안에서의 뜨거운 고백이 있고요. 회개가 있고요. 기도의 제목들이 터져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온 세상에 어디든 존재하시는 우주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구절에 기록된 이 순간에 활짝 드러나게 됐던 거예요. 아, 어디든 계시는구나. 우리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들에 핀 백합화 꽃 한 송이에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잖아요. 하나님이 깨달아지잖아요. 어디에든 존재하시는 하나님, 그들이 그걸 깨닫게 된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우리가 정해놓은 틀 안에 계신 분이 아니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우리가 정해놓고 우리가 규정해놓은 어떤 틀 안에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저는 우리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특별히 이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해서 모인 이 순간에 바로 여기가 그런 자리이고 바로 이 시간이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는데요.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는 것 왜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우리가 흔하게 쉽게 할 수 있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이 간절함을 하나님이 더 듣지 않으시겠어요? 물론 새벽 기도를 드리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들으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저는 새벽 기도를 나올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바로 이 시간은요, 밤이 낮으로 바뀌는 시간 아닙니까? 우리가 어두울 때 예배당에 들어오는데요, 기도를 마치고 밖에 나가면 어때요? 물론 해가 긴 때도 있어요. 어두움이 빛으로 바뀌는 순간이에요.
우리의 삶이 어두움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 같아서 이 자리에 나왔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고, 하나님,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분명히 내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고백 가운데 우리가 삶을 나서면 어때요? 환한 낮이, 빛이, 어둠이 빛으로 바뀐 순간을 우리가 마주하게 되죠. 그래서 하루를 힘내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지평이 넓어지고 우리의 영적인 경계가 확장되는 그런 소망들이 있길 바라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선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정말로 이 자리가 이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생각해 본 적 없는 우리만의 다바네스가 있을 거예요. 우리만, 우리만의 다바네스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우리가 그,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일들이 이 새벽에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다바네스 어딥니까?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다시 확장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공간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실 것 같은 곳. 다바네스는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할 수 없는 곳이 다바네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공간만이 아니에요. 이게 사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에게도 저에게도 분명히 그런 경계가 있을 거예요. 공간이 아니라 시간도 그때는 아닌 것 같은 그때. 아, 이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못할 것 같고 임하지 않을 것 같은 그때도 다바네스의 경계의 순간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배당의 자리에 나올 때 우리가 습관처럼 나오는 분들은 여기 안 계실 거예요. 그러나 그냥 뭐 습관을 가지라고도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배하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을. 그런데 우리가 기대함이 없는 건 전혀 다른 거예요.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는 하고 있지만 기대함이 없는, 내가 내 기도 제목이 너무 커가지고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서 응답해주지 않으실 것 같은 그때가 바로 다바네스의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런 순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지금 안 이루어 주셔도 괜찮아요 랑 하나님 지금 이루어지진 않겠죠? 내 기도의 제목이 오늘 이, 내가 이 시간 기도한다고, 내가 이 밖을 나아간다고 기도의 제목들이 단번에 이루어지진 않겠죠? 라고 생각하는 그 경계의 순간도 다바네스라는 거예요. 우리만의. 하나님은요, 말도 안 되는 순간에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제가 목회의 길로 걷게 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아무 기대가 없는 그 예배, 주일 예배, 청소년부 예배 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니까요. 그 전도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평소에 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그 바울 설교가 제 안에 들렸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제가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어요. 제가 기대했습니까? 그리고 모두가 기대할 수 있는 순간이었겠습니까? 아니에요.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임하셨다니까요.
우리에게도 그런 다바네스의 경계의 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는 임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바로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렸다는 거예요. 들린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걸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런 다바네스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때 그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가 무엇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의 영적인 경계가 넓어지는 겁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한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님이 나 안에 충만, 내 안에 충만히 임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순간순간이 모든 순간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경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하나님이 딱 그만큼이 아니라 더 크고 더 광대하시고 더 깊고 더 넓으신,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분이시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깨닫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놀라운 은혜이겠습니까? 하나님을 기대할 수 없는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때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다바네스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의 땅이요 하나님의 때에, 때로 우리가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만들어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도 다바네스에 서 계십니까? 어떤, 아, 이것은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때가 아니야, 아닐 거야, 기대함 없이 나오신 분들 계십니까? 이런 다바네스의 한가운데서도 예루살렘처럼 우리에게 행하시고 예루살렘처럼 우리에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께서 침노해, 침노해 주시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는 그것을 기대하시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미 이루어진 줄 알고 믿는 기도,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렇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도 너무 중요하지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예상을 깨고 들어오시는, 들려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기대에 넘어서 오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시되. 그런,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이 새벽, 이 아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놀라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그 달콤한 영의 양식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선포될 말씀, 선포된 말씀 마음에 잘 새기고 우리의 삶으로 실천하는 운동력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혀 기대할 것 없었던 그 다바네스에서 말씀으로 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그 다바네스에 찾아와 주시고 개입하여 주시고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과의 스토리로 가득 채워지고 예수의 흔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사명의 자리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충성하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 사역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련회와 여러 가지 선교의 사역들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나님 그곳에서 분명히 우리가 눈물로 씨앗을 뿌리면 기쁨으로 거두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 가운데 우리 간절히 우리 합심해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